오늘 말씀의 본문은 사도행전 13장 1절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 말씀 제목은 전도제자 시대입니다. 전도제자 시대. 하나님의 시선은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구원받고 생명 얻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시선은 또한 하나님 자녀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 중에 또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결국은 제자에게 있죠. 하나님의 관심이 제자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전도제자 시대. 사도행전 13장 1절, 또 그냥 제자가 아니라 선교를 나간 그 제자들이죠. 이처럼 팀 구성은 사실 모든 응답과 관계가 있습니다. 참복음 가진 자의 만남은 평생에 한 번만, 그리고 한 명만 만나도 성공할 뿐만 아니라 교회 부흥, 개인 응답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죠. 사도행전 1장 13절에서 15절 보면 생명 건 자들의 모임이 나옵니다. 법으로 막고 죽음이 다가왔는데도 제자들이 모였죠. 억지로 모일 수 없는 모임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그 시선을 피해서 모여야 하는 모임이었고, 안다면 생명까지도 또 사회적인 지위까지도 여러 가지 가진 것들 다 박탈될 수 있는 그런 모임 만남이거든요. 하지만 그 가운데 있었던 이들, 모였던 이들은 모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그 언약을 붙잡았으니까요. 언약 속에 한 명 한 명 만나진 만남이니까요. 그리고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 보면 준비된 자들의 만남이 나오죠. 15나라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각국에서. 사실은 이들이 미리 연락을 하고 이날 모이기로 그렇게 한 것은 아닐 건데, 하나님의 흐름, 역사의 흐름, 언약의 흐름을 따라 모이다 보니까, 만나지다 보니까 15나라의 사람들이 모여지게 된 거죠. 사람으로서는 준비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들의 만남입니다.
아무것도 막을 수 없는 만남이죠. 그래서 우리는 언약의 길을 가면서 가능하면 많은 사람과 함께 하여야 하지만, 그러나 꼭 선택해야 할 일이 있다면 소수라도 그 일을 선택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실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 다락방 여정도 제가 처음부터 있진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걸로 압니다. 좋은 사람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들이 끝까지 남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다 함께 왔으면 좋겠지만 나쁜 사람들 아닌데, 능력 있는데, 또 그 중심이 나쁜 것도 아닌데 틀린 것도 아닌데 중요한 이 선택을 못한 거죠. 이 15나라의 사람들은 사실은 예루살렘 성전 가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일 때문에 사실은 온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 흐름이 아닌 걸 알았거든요. 비록 그 예루살렘 성전 아니지만 흐름한 가정집이고 다락방이고 여러 가지 계급, 사회적 지위 없는 이들이지만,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신 것을 아니까, 복음의 흐름을 보았으니까 만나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2장 41절에서 42절 보면 전도팀이 구성이 됩니다. 그죠? 그 결과로 3,000 제자가 일어나죠. 3,000 제자. 말이 3,000 제자지 사실 쉬운 게 아닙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이라는 도시 지금과는 다르거든요. 현대 도시와는 다르다니까요. 그죠? 그 가운데 3,000 제자. 그것은 오늘날의 숫자의 3,000 아닙니다. 오늘날도 사실 3,000 모이기가 쉽진 않거든요. 그죠? 생각보다 많습니다. 3,000. 그죠? 수만 명의 교인을 자랑하는 교회라 하더라도 예배 때 보면 딱 모이는 게 그렇게 1,000명, 3,000 뭐 그런 숫자 아닙니다. 사실은. 모이고 모여서 몇 번의 예배를 모아서 아, 전체 교인이 그렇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3,000명은 작은 숫자 아닙니다. 그런데 이때 전도팀이 구성된 그 결과로 3,000명이 모였다니까요. 3,000 제자가 만나졌다니까요. 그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많이 있다는 것. 없는 것 같아도 아닌 것 같아도 있게 전교인 전도 주일 그렇게 해서 총동원 주일 선포해서 이렇게 모여진 게 아니거든요. 그죠? 우리의 생각보다 구원받을 사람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져야 할 것들이 그것이고, 또 하나는 구원은 사람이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막을 수 없습니다. 이 당시 그래 유대교로부터 인정받았던 게 아니거든요. 공인된 게 아니거든요. 이단 소리 들었다니까요. 그죠? 그런데 3,000명 제자가 모였다니까요. 그만큼 갈급한 영혼이 많은 거죠. 하나님의 역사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거죠. 전도팀이 구성되니까 그런 일들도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43절 보면 전도 포럼은 모든 것의 근원이 됩니다. 모든 현장에 중직자가 있는 거죠. 사도행전 9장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나니아를 통해서 바울이 복음받게 되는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그죠? 다메섹 도상에 다메섹으로 바울이 가는 길 가운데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눈멀게 하고 바울로 하여금 깨닫게 했는데 그곳에도 아나니아라는 중직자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죠? 알고 보면 그래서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걱정할 게 없는 거죠. 근심할 게 없는 거죠. 일부러 인본주의 써서 억지로 만들 필요가 없는 거죠. 그 모든 것 전후를 하나님께서 다 아시니까, 가장 정확하게 준비하고 계시니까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또 사도행전 11장 25절에서 26절을 보면 한 번의 만남인데 이 만남이 모든 것의 시작이 되는 만남이죠. 사도행전 11장 25절에서 26절 바나바와 바울이 나옵니다. 그죠? 중직자 한 명과 목회자 한 명이 제대로 이해만 해도 이 바나바와 바울의 만남이 작은 게 아니잖아요. 그 위에 일어난 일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전도 선교 여행의 시작이라니까요. 그리고 사도행전 13장 1절 오늘 말씀의 본문, 이 전도 제자는 우리 모임의 목적이 됩니다. 중직자와 주의 종들이 제대로 이해하면 올바른 선교가 일어납니다. 그러한 흐름 속에서 결국은 전 세계 최초로 선교팀까지 구성이 되는 거죠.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구성될 수 없는 팀, 만들어줄 수 없는 팀, 그 팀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보면 팀 구성은 모든 응답과 관계가 있는 거죠. 그냥 만들자, 그냥 모이자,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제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흐름 속에 이런 모든 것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참으로 기도 응답 받을 때가 왔습니다. 한 사람도 이 축복에서 제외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그냥 사도행전 속의 일만이 아니라 이 흐름이 우리에게까지도 전달되어 있는 거라니까요. 우리가 이 흐름 속에 있는 거라니까요. 바울과 바나바 대단하다, 그게 아니라 오늘 저와 또 우리 김선희 사모, 또 누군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사람과의 만남이 이러한 만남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만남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증거가 있습니다. 이 비밀을 가진 주의 제자를 한 번도 성경을 통해서 보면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도 허투루 된 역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움직이신 것이고 역사하신 것입니다. 빌립 집사 한 사람, 스데반 집사 한 사람, 그 당시 신분으로는 또 나이로는 경력으로는 미천할 수도 있고 좀 잘날 수도 있고 좀 성공했을 수도 있고 좀 부족했을 수도 있지만 그 모든 것이 그냥이 아니었다니까요. 내일 기수첩 메시지 내용이 다비다 얘기입니다. 그죠? 여제자 다비다, 속옷 입고 그렇게 했던 다비다. 일이 큰 게 아니었거든요. 다비다, 그죠? 또 오늘날도 여자가 여성이 그렇게 대우받지 못한데 그 시대는 어떠했겠습니까? 그런데도 그 다비다 한 명을 통해서도 하나님 역사하셨다니까요. 그 지역을 살리셨다니까요. 제자라는 소리를 이 다비다가 듣습니다. 그죠? 얼마나 안타까웠던지, 얼마나 중요한 제자였던지, 죽었던 제자를 살릴 만큼 베드로가 와서 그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만큼 다비다 도르가, 그죠? 중요한 인물이었잖아요. 그게 엄청난 지위를 갖고 있는 사람 아니었다니까요. 제가 나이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나이가 많지도 않았을 겁니다. 또 그렇게 힘세고 능력 있고 그렇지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 한 명 한 명 하나님께서 사용하셨고 기억하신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이 아닌 거죠.
이것을 우리는 알고 기억하고 제자만, 옛날의 제자만, 성경 속에 있는 제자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아, 내가 그 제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구나. 그래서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 자녀 삼으셨구나. 하나님 지금도 그 제자의 눈으로 나를 보고 계시구나. 나는 부족한 것 같은데, 모자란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런 나를 제자라고 말씀하시는구나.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가 올바른 각인해야겠습니다. 그것이 먼저 나에게 부딪혀 와야겠습니다. 자, 그것을 알고 있다면 무엇 해야 합니까? 대단한 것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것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다락방부터 회복해야 합니다. 초대교회부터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락방이란 단어를 쓰는 것입니다. 왜 성경 사도행전 쭉 말씀드렸냐? 그게 2000년 전의 일이 아닌 오늘날도 동일하게 일어나야 할, 하나님께서는 다른 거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닌 그 성경적 전도운동 우리를 통해서 하시길 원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다락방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단체가 다락방이란 얘기를 듣는 겁니다. 마가 다락방에서 일어난 이 축복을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먼저는 그래서 개인의 확신부터이죠. 개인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니까 확실해집니다. 그 개인이 받을 것이 두 가지가 있죠. 사도행전 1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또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7절 그 내용, 개인이 받고 확신 가지고 응답을 누려야 하는 그 내용들입니다. 그러면 계속 영접운동이 일어납니다. 응답받으니 하나님의 응답, 말씀 포럼 하게 되어 있는 거죠. 없는 것 지어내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보여주시니까 말할 수밖에 없고 또 말해야만 하고, 그것이 참된 포럼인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을 확인하는 우리여야겠습니다. 그러면 결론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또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이, 누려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10가지 발판입니다. 우리의 배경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배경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의 하나님이십니다. 절대 주권적으로 우리를 통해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또 그리스도이죠.
그리고 우리가 누릴 최고의 응답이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그것이 성경이죠. 그것을 받은 우리 또한 귀합니다. 특별한 신분과 권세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인 거고, 우리가 모여서 또 교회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모인 것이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있는 현장은 그냥 현장 아니죠. 그 현장이 바로 선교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시길 원합니다. 생명을 살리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 삶의 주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진짜 중요한 하나님이 그 일 속에 있다면, 그 전도 선교 놓치지 않고 있다면, 우리가 살고 죽는 것, 또 뭐 아프고 안 아픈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모든 것이 전도와 또 선교 가운데 관계에 있을 겁니다. 그걸 가지고 그래서 좀 더 빨리, 빨리 오래 살려고 발버둥 칠 필요도 없고, 좀 더 잘 살려고 막 하지 않아도 그 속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우리가 죽는 날 반드시 있습니다. 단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래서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천국과 지옥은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기를 반드시 있다 했습니다. 그죠? 그 영적 비밀을, 영적 세계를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전도자는 반드시 상급이 있습니다. 냉수 한 그릇도 그 상을 잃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발판이고 배경입니다. 그 가운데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누릴 5가지 확신, 5가지 기도, 그 중요한 키가 있죠. 우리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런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 받습니다. 우리의 죄도 하나님께서 다 없애주셨습니다. 사함 받아 있는 우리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그 죄의 문제로 우리를 얽어맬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가는 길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감당할 시험밖에 허락하지 않았다. 또 피할 길도 주셨다 했습니다. 아무리 흑암이 강해 보여도, 아무리 악이 우리를 막는 것 같아도, 어려운 문제, 한계 부닥치는 것 같아도 결코 우리를, 이 가운데 있는 우리를 막아설 이가 없습니다. 무너뜨릴 이가 없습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그 가운데서 나아가는 우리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것을 놓치지 않는 우리여야겠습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될 세 가지 치유가 있습니다. 과거는 모두 발판입니다. 오늘은 미래의 발판입니다. 미래는 또한 후대를 위한 발판입니다. 공통점이 뭡니까? 모든 것은 사실 발판입니다. 문제 아닙니다. 어려움 아닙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 아닙니다. 상처 그런 거 아니라니까요. 그죠? 하나님은 발판이라 하셨으니 우리는 그 발판을 진짜 제대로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분명한 나아갈 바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발판을 주신 것이죠. 자, 더불어 기억해야 될 것이 최근에는 이 말씀에서 좀 더 부과되잖아요. 그죠? 10가지 발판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10가지 비밀도 있거든요. 제가 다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6가지 도구도 있습니다. 또 62가지 삶도 있습니다. 9가지 흐름도 있죠. 우리 모든 것에 이 답이 되고 또 길이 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무엇을 해야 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우리가 누구인지 모든 것이 이 속에 들어있는 우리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제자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전도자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을 누리라고, 이걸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라고, 모든 생명을 살리고 흑암을 물리치고 세계복음화 하라고. 그 중요한 것이 이 자리에 계신 또 이 자리에 있지 못하지만 각자 현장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입니다. 제자를 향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놓치지 않고 그 속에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누리고 오늘을 사는 내일을 승리로 살아가는 세계복음화 이루는 그 성취의 주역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언약의 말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전도제자의 시대에 말씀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행전을 통한 그 팀 구성, 그 모든 것들이 응답이 되어졌고, 그렇게 또 말씀하시면 사도행전 속에 있는 인물들 중요하다, 훌륭했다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언약이 우리에게 전달되어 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 모든 것들 지금 또한 이루기를 원하심을 말씀하고 있음을 압니다. 우리에게 더 많은 것 주셨습니다. 더 좋은 것 주셨습니다. 그들은 땅끝까지 가라 했지만 비행기도 철도도 없는데 가는 길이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들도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시공간 초월할 수 있는 무기까지 우리에게 다 주어졌습니다. 바울이 한 것보다 베드로가 한 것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훨씬 큽니다. 하나님의 기대가 더 큰 줄 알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온전히 누리는 전도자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로 그 주신 신분 권세 누리는 우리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 속에 영적 통신망의 파수꾼으로, 영적 의사로, 삼중직의 대사로 서는 우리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함이 없도록 모든 것 채우시고 앞으로 인도해 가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것을 이 시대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